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어, 제가 전 시간에 계속 지금 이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음, 자, 두 가지 공지사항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음, 띠별로 자, 세 분씩, 세 분씩 어, 무료 점사를 봐드리고 있다라는 것과, 어, 자, 이제 오늘이 어, 정월 초하루죠. 신축년 정월 초하루인데 음력으로 어, 이, 이때쯤 되면 항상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있죠. 홍수매기라는 걸 합니다. 어, 저희가 홍수매기 지금 날짜를 어, 다 공지를 어, 올려드리고 있는데, 음, 홍수매기 날짜에 맞춰서 어, 좀 본인이 좀 안 좋다, 올해에 좀 안 좋다, 그리고 뭐 몇 월 달에 좀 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점사로 봤을 때 그렇게 나오셨던 분들은 음, 이 홍수매기를 좀 신청을 하셔서 음, 일 년 열두 달의 액운을 어, 다 좀 안 좋은 액운을 좀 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어, 세 번에 걸쳐서 이 홍수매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 그 시간을 잘 활용을 해서 어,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시간을 활용을 해서 어, 나쁜 운을 좀 빼고 어, 좋은 운을 좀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월 띠별 운세, 제가 지금 계속 늦어지고 있죠. 어, 제가 이 띠별 운세를 못 맞추고 있어요, 계속 이 스케줄을. 그래서 음, 이제 신당이 좀 바쁜 관계로 어, 지금 계속 스케줄이 계속 밀리고 있는데 최대한 빨리 어, 어, 이월달 운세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다고 뭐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어, 기도를 잘 해서 어, 기도해서 어, 말씀해 주시는 신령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대로 음, 저희가 뽑아서 음, 각 띠별 운세를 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개 띠가 남았죠. 오늘 닭띠를 하고 나면 이제 두 개 띠가, 개띠, 돼지띠가 남는데 어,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닭띠 오늘 볼까요? 음, 닭띠 분들 어, 오반기 한번 뽑아볼게요.
음, 역시나 어, 저희가 점사로 나왔던 거하고 지금 맞아떨어집니다. 오반기가 음, 똑같이 나오죠. 오반기는 거짓말 안 합니다. 자, 이 닭띠분들 음, 이번 달에 음, 좀 좋아요. 자, 닭띠분들 이번 달 이월 달에 음, 이 지살이라는 게 좀 들어오십니다. 아, 지살이라는 게 좀 들어오셔서, 이 지살이란 뭐냐? 자, 내가 뭐 그동안 내가 가게가 잘 안 되고 또는 어, 가게를 다른 곳으로 좀 옮겨보고자 해서 어, 가게를 내놓으셨던 분들, 그리고 어, 내가 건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집이 있거나 해서 이 집을 좀 파시기 위해서 좀 내놓으셨던 분들, 그동안에 좀 많이 안 나가고 이랬던 게 사실이죠. 어, 워낙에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 그래서 이 부동산이 이 <laughs> 매물이 미어 터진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매매가 잘 안 되고, 어, 세가 잘 안 빠지고 했었는데, 자, 이 지살이 들어올 때는 안 되던 매매가 되고, 어, 그리고 내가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공실이 좀 많다, 이럴 때 공실이 차게끔 돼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어, 나가게 돼 있고, 내가 하고자 했던 거래가 성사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매매를 원하셨거나 어, 이러셨던 분들은 어, 이 이월 달을 좀 적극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아요. 어, 지살로 인해서 어, 지살은 역마살하고는 좀 틀립니다. 음. 자, 지살이 들어올 때는 내가 이 내 뭐 건물이나 이런 것과 같이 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내 재산과 같이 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는 부서 이동이나 또는 뭐 자리 이동이나 멀리 가는 이동이 아니고, 어, 멀리 가는 이동수가 아니고 내 안에서, 그 안에서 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지살이 들어올 때는 내가 승진이 되거나 좋은 케이스죠. 그리고 이 지살이 들어올 때는 어, 뭐 취업을 원하시거나 어, 뭐 시험을 기다리시는 분들, 이분들한테는 좀 대박인 게 있어요. 음, 합격운이 좀 좋게 들어오시고, 그리고 어, 취업도 마찬가지겠죠. 취업도 합격운이 좋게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이 지살이 들어올 때 여러 가지를 활용을 해 보실 수가 있겠죠. 음, 나에게 유리하게끔. 어, 이럴 때는 조금 음, 거래를 하거나 어, 어떤 내가 일을 도모할 때 좀 쉽게 쉽게 잘 풀어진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음. 자, 금전의 운은 어, 닭띠분들 지살로 인해서 내가 그동안에 좀 해결이 안 되던 그런 자금이 좀 풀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시겠고요. 자, 금전 다음에 가정으로 봅시다 한번. 어, 가정으로 봤을 때는 내가 이 가정에, 내가 내 가정에 굉장히 좀 많은 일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닭띠분들. 어, 그런데 이월 달에는 이 내 가정의 우환이나 어, 내 가정에서 어떤 풀어지지 않았던 이런 일들이 계셨다면 어, 이월 달에는 어, 굉장히 좀 수월하게 어, 술술술술 잘 풀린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그래서 부부관계 또한 음, 좀 괜찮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닭띠분들 축하드려요. 부부 해로 하시겠어요. 음. 가정으로 봤을 때는 내 자손과 내, 어, 뭐 부부관계, 어, 또는 뭐 내 부모님이나 아무것도 어, 걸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평안하게, 어, 좀 평화롭게 지나갈 수 있는 이월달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다음에 음, 건강으로 한번 보면, 자, 건강도 닭띠분들 이월달에는 좀 괜찮습니다. 음, 단지 이제 스트레스가 좀 있으신 분들, 어, 스트레스 좀 많이 받으셨죠, 닭띠분들. 어, 그동안에 워낙 또, 어, 운, 운이 잘 안 따라주고, 어, 또 잘 풀리지가 않고, 더더군다나 또 삼재고, 어, 이래서, 어, 잘 풀리지가 않았는데, 자, 이 이월 달에는 건강상으로 봐도 크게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몸이 아프던 곳이 조금 차츰차츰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 뭐 병원 갈 일도 그냥 내가 조금 까지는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이고요. 어, 어떤 뭐 사고수가 있었다 그러면 이 사고수도 없어지게끔, 음, 사라지게끔 돼 있습니다. 이월 달에는 그 정도로 이 닭띠분들 이월 달에는 좀 운이 열려 있어요. 음. 그러나 <laughs> 그러나 어, 이거는 닭띠분들 어, 전체의 운으로 봤을 때 어, 이렇다라는 것이고요. 어, 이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음. 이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법사님이 어, 선생님이 닭띠 이월 달에 다 좋다고 하셨는데 저만 왜 이런가요? 개인의 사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냥 저희가 해드리는 방송은 어, 참고용으로만 어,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개인의 이 사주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은 어, 좋고 나쁨이 있겠죠. 어, 그런데 어, 좋으면 좋겠지만 어, 나쁘신 분들도 크게 걱정하실 것 없이 음, 저희가 처음에 어, 공지를 해드렸듯이 음, 이 횡수막이라는 게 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 다음 주, 다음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 어, 이렇게 날을 잡아서 어, 횡수막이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어, 비용도 뭐 저렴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횡수막이를 이용을 해서 어, 이 나쁜 운을 좀 걷어내실 수 있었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어, 이 구독자분들이나 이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음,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이 되는 음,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음, 많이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 닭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나쁜 것이 없고요. 음, 어, 좋은 일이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닭띠분들 이월 달에는 크게 걱정하실 일이 좀 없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너무 뭐 걱정을 하셔도 안 되겠지만 또 너무 어, 운이 좋다라고만 해서 어, 너무 또 나태해져서도 안 되겠죠. 어, 항상 어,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냥 평화롭게 지나갈 수 있는 이월이 좀 되셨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개띠, 어, 다음 띠 개띠로 어, 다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